예, 자, 이어서 이제 필수예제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원리책 175쪽에 있습니다. 자, 개념원리책 175쪽에 필수예제 14번 문제를 보면 요런 거 우리가 이제 2단원 미분법에서 많이 해봤었는데 이렇게 xy가 주어진 항등식 관점에서 도함수를 구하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봤었어. 이거는 풀이 방향이 거의 한 길로 정해진 문제이지. 자, 그래서 우선은 x랑 y 자리에 모두 0을 집어넣어서 함수값을 먼저 구해봤었습니다. 자, 그래서 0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봤을 때, 자, 소문자 f0이 2라는 걸 먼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소문자 f2, 결국 소문자 fx의 정체를 알라는 건데, 자, 그래서 도함수 f'x는 우리가 주어진 관계식을 통해서, 특히나 도함수의 정의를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풀이를 이야기하고 나서 이 문제가 어떤 시사하는 바가 하나 있거든. 어떤 시사하는 바가 하나 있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그걸 이제 이야기를 할게. 일단 이 문제 풀이를 이야기하고 나서. 자, 그래서 도함수의 정의를 일단 한번 써보고, 자, 그래서 이거 y를 모조리 이제 h로 바꿔치기를 해서, 자, 주어진 식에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자, 분모가 이제 h고 그 다음은 자, fh 더하기 xh 마이너스 2 이렇게 표현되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분홍색 동그라미 친 거랑 요거 파란색 네모 따로 봐서, 자, 파란색 네모는 이게 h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h 극한 입장에서 x는 상수라서 그냥 x라고 쓰게 되고, 자, 그 다음에 h분의 자, fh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 2라고 쓸 때 요 2가 f0이 2니까 그냥 f0이라고 써도 전혀 상관없고, 그러면 분홍색 동그라미 친 것이 미분계수 정의에 따라 f'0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도함수 f'x가 x 더하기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이해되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소문자 fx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2분의 1 x제곱 더하기 x하고, 이제 여기서 그런 생각이 들어. 아니, 여기 적분상수가 붙을 수 있잖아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결정하죠? 우리가 함수값 하나 알아야 되는데, 아, f0이 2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오, f0이 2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 그래서 뒤에 적분상수 c 값이 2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이제 x자리에 2 집어넣어서 f2 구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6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가 시사하는 바가 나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소문자 f2를 구하라. 그러면 보통 fx에 대한 식을 표현해내고 x자리에 2를 집어넣어서 f2를 구한다. 당연히 일반적인 생각이야. 그런데 지금 문제의 흐름을 잘 생각해 보면은 주어진 관계식에서 소문자 fx를 바로 구해내는 것이 막 그렇게 쉽지는 않아. 뭐 불가능하다고 하기는 또 좀 그렇긴 하고, 적당히 뭐 y 자리에 뭐 x라든지 막 그런 걸 집어넣어서 이게 다항함수니까 약간 다른 방식의 해석도 가능하기는 해. 그런데 이게 다항함수가 아니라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이게 주어진 이 검은색 네모식만 보고 다항함수라고 쉽게 캐치해낼 수 있는가? 좀 쉽지 않을 수 있단 말이야. 학생 입장에서 이런 관계식 처음 봤을 때 쉽지 않을 수 있거든. 자, 그래서 우리가 소문자 fx를 결국 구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소문자 fx를 바로 구할 수 없다면 도함수를 먼저 구해보고 도함수를 통해서 부정적분 생각해서 fx를 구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좀 정리를 해뒀으면 좋겠고, 이 관점을. 이 문제에 시사하는 바가 뭐냐? 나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소문자 fx를 구하는 데 있어서 f'x를 구할 수 있다면 이걸로 간접적으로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요 생각을 좀 정리해뒀으면 좋겠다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필수예제 14번 관련 이야기 해봤고요. 그러면은 밑에 확인 체크 간단한 거 하나 해볼 건데, 자, 확인 체크 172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172번 해보셨죠? 자, 그래서 자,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이러한 관계식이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자, f-2를 구하래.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도함수를 통해서 함수를 간접적으로 구해낼 수도 있다는 것. 자, 그래서 이 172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도함수의 정의를 통해서 일단 도함수를 구해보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y를 모조리 h로 또 바꿔치기를 해서 자, 관계식을 적용하게 되면 자, fh 더하기 2xh 나오게 되고요. 자, 그래서 파란색 동그라미 친 거는 2x로 따로 빼고 그 다음에 분홍색 동그라미 친 거를 이제 h분의 2 fh에 대한 극한 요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은 이 분홍색 네모친 것의 정체가 뭘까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자, x자리랑 y자리에 둘 다 0을 집어넣어서 한번 써보면, 자, f0이 0이라는 거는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f0이 0이기 때문에 분홍색 네모는 미분계수의 정의에 따라 f'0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러면은 f'1이 이제 3 주어졌으니까 x자리에 1 집어넣어서 f'1 표현해보면, 자, 이 분홍색 f'0까지 포함된 식 이렇게 나왔는데 요것이 3이라는 거니까 f'0이 1이라는 거 알아. 자, 그러면은 도함수 f'x가 2x 더하기 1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 f0이 0이라는 거 마지막에 확인 한번 해서 그래서 바로 소문자 fx식 구할 수 있습니다. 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자, 그래서 x자리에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함수값 계산하면 2가 정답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 체크 172번까지 해봤고 뒤에 연습 문제 몇 개 중요한 거 정리를 하면 부정적분 관련 내용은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자, 뒤에 연습 문제 하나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 보면은 189번 문제를 볼 건데, 우선 자, 189번 도함수가 2차 함수라고 합니다. 자, 극대값이 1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1이다. 이거 아까 앞에서 확인 체크했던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의 문제인데, 자, 일시정지 누르고 먼저 풀어봤으면 좋겠고, 식 관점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림 관점으로 할 수도 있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봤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보면 그 오른쪽에 힌트를 좀 주고 있는데 이게 식관점으로 할 때는 이렇게 둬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요거를 A라고 쓰는 거보다 3A라고 쓰는 거를 좀 추천하기는 하거든. 왜냐하면은 부정적분 할 때 한번 생각해보면 그 분수 나오는 거를 최대한 좀 막으려고 하는 건데, 뭐 여기 파란색이 분수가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 주황색이 분수가 나오는 것보다는 좀 나아. 그래서 여기를 일부러 3A라고 두는 거야. 좀 잔머리를 쓰는 거지. 그러니까 fx 자체를 3차항의 계수를 a로 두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지.
자, 이거는 그림 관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 관점으로 한번 해보면, 자, 마이너스 1에서 극소고, 자, 0에서 극대라는 거는 지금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림 관점으로 한번 해보면, 자, 3차 함수 그래프 바로 개형을 그릴 수 있어. 자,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자, 감소하니까, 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자, 내려가는 이런 모양. 자, 그럼 극대값은 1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y는 1 그을 수 있고, 자, 밑에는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1에서 극소이고 0에서 극대래. 그럼 빨리 또 잘라야지. 자, 자르면은 바로 가운데 2분의 1이라는 거 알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 알기 때문에, 자, 오른쪽은 2분의 1이라는 걸 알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은 극소값 관점으로 식을 한번 써보면, 자, 마이너스 1에서 접하고 2분의 1에서 만나기 때문에, 자, 3차 함수 자체를, 자, 최고차항 3차항 계수는 a로 두고, 자, 마이너스 1에서 접하고 2분의 1에서 만나요. 그리고 여기 극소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극대값은 0을 집어넣든 아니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을 집어넣든 둘 중에 뭘 집어넣든 함수값은 1이니까, 자, 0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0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봤을 때, 자, 이렇게 표현되는데, 자, 요것이 극대값 1이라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a가 2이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4라는 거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소문자 fx 정답은 이 식에 a만 4라고, 마이너스 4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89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187번 문제를 볼 건데, 자, 187번 문제가 표현이 조금 이상해. 이런 거 뭐 시중 문제집에 꽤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는 건데, 자, 두 점을 지나는, 자, f0이 마이너스 1이고 f1이 3이래. 자, 그래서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 하면은 우선은 도함수가 나온 것 같기는 한데 2x 플러스 1이 아니라 2x 플러스 1의 정비례 뭔 말이야? 자, 그러니까 이게 2x 플러스 1의 값과 정비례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의미를 생각해보면 정비례가 무슨 뜻이었냐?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지만 정비례가 2배, 3배, 4배 될 때마다 그 결과값도 2배, 3배, 4배가 되는 건데 정비례를 수학적인 기호로 표현해보면 f'x와 2x 플러스 1이 그 b가 항상 일정하다는 거지. 정비례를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다른 방법이 b가 일정하다. 이렇게. 그래서 요 k가 상수야, 상수. 요 k가. 아니면 뭐 a라고 써도 되고요. 자, 그래서 도함수 f'x는 k의 2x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87번에 요 정비례한다는 말이 뭐 요거 정도만 살짝 써놔도 나쁘지 않아. 참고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2kx 더하기 k라고 도함수 f'x를 쓸 수 있으니까 함수 fx 쓸 수 있죠. 자, 함수 fx 바로 써보면 kx 제곱 더하기 kx 쓰고 검은색 동그라미 친 거 보고 뒤에 사실 마이너스 1로 적분상수를 바로 결정 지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k 값 구하기 위해서 x자리에 1 넣어서 함수값 표현해 보면 2k-1은 3이라고 표현되어서 k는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소문자 fx는 결국 2x제곱 더하기 2x-1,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문제 중에서는 이제 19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7번 예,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고요. 자, 문제에서 뭔가 많이 표현되어 있는데 써 있는 게. 자, 다항함수 소문자 fx의 한 부정적분 대문자 fx에 대해서, 자, 부정적분의 뜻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미분하면 소문자 fx가 나온다는 뜻이니까 대문자 f에 대한 도함수는 소문자 fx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관계식이 주어졌다. 자, x의 범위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빼보세요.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야. 자, 소문자 f1은 0이라는 걸 마지막에 하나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일시정지 누르고 이 문제 꼭 먼저 풀어봤으면 좋겠고요. 이런 문제 앞에서 한번 해본 적 있으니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봤죠? <laughs> 해봤으리라고 생각하니까. 자, 그래서 이제 197번 문제를 보면은 우리 앞에서 이런 문제 많이 해봤지만 대문자 F에 대한 도함수를 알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어. 그래서 왼쪽도 오른쪽도 똑같이 미분을 해보겠다는 거지. 자, 그래서 왼쪽도 오른쪽도 똑같이 미분을 해볼 거고, 자, 왼쪽에 대한 도함수를 바로 소문자 fx라고 쓸 수 있고요. 오른쪽 부분에서 여기 파란색 동그라미 친 건 곱하기 미분을 해야 되니까 앞에 거 먼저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연두색 부분도 뭐 곱하기 미분해도 좋고 전개하면 마이너스 6x 4제곱에 더하기 6x 세제곱이니까 그냥 바로 해도 괜찮습니다. 마이너스 24x 세제곱에 18x 제곱 이렇게. 자, 그러면은 x 곱하기 f prime x가 24 별로 좋다. 일단 x로 묶어서 한번 써볼게. 그러면은 24x 제곱 마이너스 18x라는 걸 금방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래서 도함수 f prime x가 24x 제곱 마이너스 18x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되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이 식은 6x로 묶을 수 있어서 4x 마이너스 3 이렇게 표현돼. 그러면 도함수가 2차 함수니까 원래 함수는 3차 함수일 거 아니야. 소문자 fx가 다항함수기 때문에. 그러면 도함수 그래프의 부호 변화를 고려해 봤을 때, 자, 0에서 극대값이고 4분의 3에서 극소값이라는 거를 금방 눈치챌 수 있어요. 도함수 보고. 맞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이것도 빨리 잘라. 자르면은 야, 근데 숫자가 조금 별로긴 하다. <laughs> 숫자가 조금 별로긴 한데, 자, 여기 또 자르면 마이너스 8분의 3이고요. 자, 오른쪽은 여기 8분의 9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뭘 물어보고 있냐면 x의 범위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최대 최소를 추가 조건으로 준 상태에서, 아유, 최대 최소 값을 이제 물어보라, 이제 물어본 거지. 이거 구해보라고. 그러면 1은 8분의 9보다 살짝 작고, 자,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8분의 3보다는 한참 왼쪽에 있어. 자, 그러면은 그림 요렇게 표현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주어진 분홍색 그림 보고, 자, 최소값은 어디서 갖냐? 자, 최소값은 마이너스 1에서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고, 최대값은 0에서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소문자 fx 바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소문자 fx 구해보면 바로 계산하면 되지. 자, 8x 세제곱 마이너스 9x 제곱, 자, 더하기 적분상수 쓸 건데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바로 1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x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랑 x자리에 0 집어넣은 걸로 최대 최소값을 표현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대값은 먼저 1이고 자, 최소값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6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정답은 최대값에서 최소값 빼면 1에서 마이너스 16을 빼는 거니까 자, 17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해서 부정적분의 내용들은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자, 정적분 내용 다루도록 하겠습니다.